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최근 삼성라이온즈 재밌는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김지찬의 중견수 전환입니다. 그동안 삼성라이온즈의 주전 이루수로 나오면서 좋은 타격을 보인 김지찬인데, 박진만 감독은 김지찬의 새로운 포지션 실험 가능성을 얘기하면서 청백전 모두 주전 중견수로 나오면서 김지찬 중견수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김지찬의 포지션 변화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김지찬의 외야수 포지션 변화는 처음이 아닙니다. 아시안게임 때 김지찬이 출전했던 유일한 포지션은 외야수입니다. 김지찬 선수는 아시안게임에서 이루수로 출전한 적이 없습니다. 수비를 중요시하는 류중일 감독 하에서는 김지찬 이루수 출전은 없었습니다. 그만큼 김지찬 선수의 이루수 수비는 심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가장 잘 아는 것은 바로 박진만 감독일 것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박진만 감독 수비 육성은 능력이 있습니다. 작년 사월까지만 해도 삼성이 중위권에서 경쟁했던 이유 중 하나는 이재현, 김지찬이 리그 최고의 내야 수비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사월 한정에서 말이죠. 그때까지만 해도 김지찬 선수 송구 실책 없었어요. 수비 정말 좋았습니다. 그러나 시즌이 지나고 체력적 부침을 겪으면서 다시 불안한 송구를 보여주었죠. 내야수가 수비 문제로 외야수를 전향하는 것은 너무 쉽게 볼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팀 이성규 선수도 원래 내야를 보던 선수고 구자욱 선수도 삼루수 출신입니다. 심지어 리그 최고의 중견 수비를 가진 박해민도 대학교 입학 전까지는 이루수 출신입니다. 게다가 옆팀의 골든글러브 출신 이루수도 외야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지찬 선수의 외야수 실험은 그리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팀에서 김지찬 이루수를 포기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공일 년생으로 아직 어린 선수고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다만 마냥 긍정적으로 보기 힘든 시기가 왔기는 합니다. 올해가 마지노선일 것 같아요. 김지찬의 송구 문제는 입스, 신체적 한계 모두 종합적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어깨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유격수를 볼 때도 좋은 송구가 있었지만 강도는 약했어요. 병살 플레이를 해야 하는 피봇 플레이 상황에서 문제점이 더욱 심각하게 나옵니다. 다른 이루수들은 병살을 만들 타구를 김지찬은 여유있게 일 루에서는 세이프를 허용하죠. 이 부분은 김지찬이 입스를 극복해도 나올 문제일 것입니다. 다만 이 문제는 김지찬이 타격이나 주루로 충분히 상쇄 가능하죠. 근데 여기에 김지찬 선수는 스티브 블레스 증후군, 흔히 말하는 입스도 온 것 같습니다. 삼성 경기 직관을 가서 몸풀기 캐치볼 때 김지찬이 이상하게 던지는 장면을 많이 봤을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프로 선수가 몸풀기 캐치볼 때 폭투를 하나요? 멘탈이 강한 선수라고 하지만 분명 심리적 영향을 크게 받고 있다 생각합니다. 어쩌면 김지찬 선수의 입스는 이제 고치기 어려운 정도까지 왔을지도 모릅니다. 김지찬 선수에게 지금 경기를 많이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프로에서 유격수를 보기 힘든 선수를 억지로 유격을 보게 하면서 정신적인 부담을 주었던 삼성라이온즈 잘못인 것 같습니다. 김지찬 선수가 아무리 어깨가 약하더라도 이루수를 못 볼 정도는 아닙니다. 결론부터 얘기를 드리자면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괜찮다 얘기 드립니다. 물론 중견수도 중계 플레이를 해야 하고 보사를 잡아야 하고 어깨와 송구가 중요합니다. 어깨 약한 선수는 분명 수비에서 많은 손해를 보고 절대 송구가 중요하지 않은 포지션은 아니에요. 하지만 매경기 많은 공을 잡고 일 루로 던져서 아웃시켜야 하는 부담이 있는 이루수와 달리 중견수에서는 상대적으로 공을 적게 던지고 즉시 아웃을 잡기보다는 중계 플레이라서 이루수에 비해서는 부담이 덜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김동엽 선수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어깨에 약한 외야수는 최악입니다. 김지찬 선수가 중견수일 때 펜스 앞에서 플라이볼을 잡았다면 발 빠른 선수라면 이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 정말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김지찬 선수가 외야수로 간다면 김성윤, 김현준 선수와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팀 입장에서는 그래도 쓸만한 선수들인데 다 못 쓰는 것은 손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지금 세 명의 선수는 비슷한 롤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단타와 주루에 특화된 선수들, 즉 이런 선수가 세 명인 것은 팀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김지찬 선수가 외야수로 간다면 누군가는 벤치로 밀려나겠죠. 그리고 지금 아마 그 선수는 김현준 선수일 것입니다. 지금 제일 뒤처져 있죠. 하지만 김현준 선수는 김지찬, 김성윤 선수보다 신체적 조건이 좋고 이 년 연속 백안타를 쳤던 만큼 풀타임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둘보다도 어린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력에 대한 발전 가능성도 가지고 있죠. 프로 선수라면 어차피 경쟁은 불가피합니다. 김지찬, 김성윤, 김현준 아직 주전을 확실히 보장해주기는 어려운 선수들이에요. 그건 이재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는 매 시즌 경쟁해야 합니다. 팀에서도 김지찬, 김성윤, 김현준 세 명의 선수가 겹치는 것을 알고 있지만 김지찬의 포지션 전향까지 고려한 것을 생각하면 생각보다 문제가 심각한 것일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김지찬 선수를 높게 보지는 않습니다. 이 루에서도 좀만 열심히 뛰면 부상으로 결장하는 선수인데 중견수가 가능할까요? 아시다시피 중견수 포지션은 예전부터 부상 잘 안 당하는 철강왕 선수들이 있던 자리입니다. 작년 출루율 사 할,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이십 가까이 찍었다고 얘기하지만 규정 타석 소화 못했고 출루를 많이 했어도 부상 우려로 도루 개수도 확 줄었고 결정적으로 득점권이나 중요한 상황에 너무 못했습니다. 그 결과 연봉은 동결인 것이죠. 올해 제발 부상 없이 김지찬 선수가 건강하게 시즌을 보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